오늘은 갑자기 기온이 큰 폭으로 떨어지며 추워진 하루였는데요. 오늘 낮에 중서부 지역부터 내린 눈은 대부분 지역으로 확대되어 밤까지 이어지겠으니 기상정보 잘 참고하셔야겠습니다. 내일은 전국이 대체로 맑겠지만 아침 기온이 오늘보다 삼에서 오 도가량 더 떨어지면서 강원 내륙, 산지는 영하 십오 도 이하, 그 외 지역도 영하 십 도 이하로 낮겠고 바람도 강하게 불면서 체감온도는 더욱 낮아 매우 춥겠습니다. 그럼 자세한 내일 날씨 살펴보시죠. 내일은 전국이 대체로 맑은 가운데 북서쪽에서 찬 공기가 지속적으로 유입돼 아침 기온이 오늘보다 더 떨어지면서 강원 내륙과 산지는 영하 십오 도 이하, 경기 북부 동부와 충청권 내륙, 경북 북부 내륙, 전북 동부는 영하 십 도 이하로 낮겠고 바람도 강하게 불면서 체감온도는 더욱 낮아 매우 춥겠습니다. 또한 낮 기온도 전국 대부분 지역에서 영하권에 머물겠으며 모레까지 강추위가 이어지겠으니 면역력 저하 등 건강관리와 시설물 관리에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밤부터 서해상에서 해기차로 인해 만들어진 구름대의 영향으로 전라 서해안에는 눈이 시작되겠고요. 내일 새벽에 충남 서해안과 전라권 내륙, 경남 서부 내륙, 제주도로 확대되겠습니다. 충남 서해안과 전라 동부, 경남 서부 내륙의 눈은 내일 오후에 대부분 그치겠지만 전라 서해안은 모레 오전까지, 제주도는 오후까지 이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또한 내일 새벽부터 오전 사이 충청권 내륙에도 눈이 내려 쌓이는 곳이 있겠고 경북 서부 내륙에는 눈이 날리는 곳이 있겠으니 교통안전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목요일까지 전라권과 제주도에는 눈과 비가 이어지겠고 그 밖의 지역은 대체로 맑겠습니다. 한편 북서쪽에서 찬 공기가 지속적으로 유입되면서 모레 아침까지 기온이 오늘보다 삼에서 오 도 더 떨어지면서 영하 십 도 내외로 추위가 이어지겠습니다. 바람까지 강하게 불어 체감온도는 더욱 낮아 매우 춥겠으니 옷차림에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내일 전국이 영하권의 강추위를 보이면서 눈과 비도 함께 내리는 지역도 있겠습니다. 교통안전과 건강관리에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내일의 날씨였습니다.